땅콩꽃이 예쁘게 피기 시작했는데요. 저희는 땅콩을 두 알씩 직파를 해가지고 지금 굉장히 잘 자라고 있어요. 싹이 텄을 때 여기를 이렇게 구멍을 좀 내주고 이제 그대로 키웠는데, 꽃이 피기 시작하면 꽃에서 내려오는 자방병이 여기를 뚫고 들어가야 합니다. 그래서 지금 해야지 될 정말 중요한 일은 비닐을 벗겨주거나 뚫어주는 일이에요. 그런데 저희가 씌워놓은 비닐은 배색 비닐이어서 풀이 나지 못하게 하고, 이제 나중에 땅콩을 뚫어주기 위해서 가운데는 투명 비닐을 사용을 했거든요. 그래서 땅콩은 지금 잘 자라고 있는데 이게 뚫는 게 아주 힘들더라고요. 구멍을 뚫는 게. 그렇다고 다 벗겨버리면 또 비닐이 너덜너덜 해가지고 풀도 나고 고민이 굉장히 많았어요. 그래서 오늘 두 가지 방법으로 구멍을 좀 내주는, 자방병이 잘 들어갈 수 있게 그런 방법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저희가 소량 심었을 때 사용했던 방법은 여기서부터 한 10cm 정도 이렇게 비닐을 원형으로 뚫어주는 방법이었어요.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지름은 25에서 30cm 정도 되겠어요. 이게 생각보다 땅콩이 포기가 엄청나게 커지더라고요. 이렇게 비닐을 제거를 하고 풀 같은 게 있으면 풀도 좀 이렇게 뽑아버리고, 그 다음에 지금 이제 땅콩 꽃이 들어갈 거니까 주변에 흙을 이렇게 평평하게 해가지고 북주듯이, 올해는 이제 요 정도만 하고 더 이상 안 하려고 지금 그러는데 풀만 제거해주고 북주듯이 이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그냥 관리를 해서, 이렇게 하면 자방병이 꽃에서 요 흙으로 바로 직접 닿을 수 있게 되거든요. 그래서 이런 방법을 사용을 했더니 하나하나 포기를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. 그래서 조금 머리를 써가지고 대여섯 개씩 한번 비닐을 벗겨보는 그런 방법을 보여드려 볼게요. 여기는 한 개씩 하니까 너무 힘들어서 가운데를 비닐을 일단 뜯었어요. 이렇게 가운데를 뜯고 끝부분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접어주는 방법으로 풀 뽑고 양쪽으로 이렇게 접으면, 저희는 이제 지금 이 흑색 비닐을 활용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. 이렇게 해서 북주듯이 북을 주는 거죠, 실제로. 이렇게 해놓으면 자방병이 들어갈 흙도 충분히 확보해주고, 그 다음에 흑색 비닐로 풀나는 것도 막고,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쭉 여기 한 6, 7포기 단위로 전체를 다 하면 이제 이 비닐이 완전히 벗겨지거나 뒤집어질 염려가 있어서 저희가 이렇게 이게 훨씬 편하더라고요. 하나씩 하는 건 너무 힘들었어요. 제일 좋은 건 땅콩 전용 비닐을 사용하는 건데 제가 올해도 구해보려고 했는데 못 구했습니다. 그러니까 땅콩 비닐이 있긴 있는데 폭이 너무 좁아가지고 제가 사용하기에는 적당하지가 않았어요. 그래서 지금 한 6, 7포기 단위로 이렇게 훨씬 좀 간편해 보이죠. 이렇게 해가지고 북 주듯이 북을 주는 거죠. 북을 주면서 이렇게 하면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끝부분 6포기 마지막 부분은 이렇게 해가지고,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저희가 땅콩을 좀 간격을 넓게 두고 심었어요. 작년에 포기가 너무 좋아서 그랬더니 이게 가능하네요. 여기도 이 옆쪽도 뜯을 수가 있어서 이렇게 하면 좀 더 손쉽게 비닐 벗기기가 되고 비닐도 날아가지 않을 것 같고 북도 주면서 풀도 제거하고 이렇게 하면 자방병이 잘 내려가서 땅콩이 잘 열릴 수 있겠죠. 예, 지금이 딱 땅콩 꽃 피는 시기라 땅콩밭에 한번 가보셔야 될 것 같아요. 벌써 병이 온 것도 있더라고요. 반점이 찍히는 병 있잖아요. 그것도 방지를 하셔야지 되고 벌레가 생긴 경우도 있고, 예, 그리고 땅콩 농사 텃밭에 기르시면 잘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